반등이라고 설레발치기엔 아직 이릅니다. 제발 속지마세요. 오늘 영상 매우 중요합니다. 이걸 알아야 남들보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가 있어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법, 트럼프도 준비하고 있는 롱 매수 시점 오늘 바로 알려드릴게요. 남들은 지금 장이 어렵다는데 저는 이번 한 달 동안만 12만 달러 벌었습니다. 이 과정에서의 포지션과 타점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커뮤니티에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의 상황별 실제 투자 전략과 브리핑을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전반 참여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래와 개미팀 개미입니다. 4월 9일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 바로 시작할게요. 지난 관점 먼저 복귀해보겠습니다. 급락으로 인해 날봉 캔들의 갭이 만들어졌고 메인 저항대는 81.3, 82.3 구간입니다. 저기를 돌파해서 안착해주기 전까지는 계속 저희는 저점 이탈 가능성을 열어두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아직은 숏이 정배입니다. 81.2부터 저항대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확히 81.2까지 기술적 반등을 한 이후에 다시 하락 파동 진행되고 있습니다. 74.5에서 반등할 것, 그리고 81.2에서 다시 내려갈 것 모두 예상 범위 안에 움직임입니다. 완벽하게 저점에서 매수해서 수익으로 전환을 했고 저항대에서 익절했습니다. 지금 다시 최대한 저점 근처에서 포지션에 진입을 했고 현재 분할 매도 이후 포지션 진행 중입니다. 다시 한번 쌍바닥 자리에서 반등을 해주고 있고 추세 지지 채널 안에서 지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시간봉 히든 상승 divergence, 6시간봉 히든 상승 divergence, 12시간봉까지 히든 상승 divergence가 컨펌 되었으며 다시 한번 상승 시그널을 만들며 반등해주고 있으나 이걸로 추세가 전환됐다고 보기엔 어렵습니다. 단지 그냥 기술적 반등 정도. 공을 던졌는데 튀어오르는 원리와 똑같습니다. 저는 무조건 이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닥이라고 보기엔 날봉 캔들에서의 거래량이 너무 약합니다. 이거보다 한 번 더 높은 거래량이 나와 주어야 합니다. 날봉으로는 아직 RSI 과매도 구간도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파월이 금리 인하를 하기 전까지 계속 트롤짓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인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전 돌파 고점 73.7 구간을 아직 터치하지도 못했습니다. 무조건 저점 깹니다. 그럼 롱 포지션에 진입하기 제일 좋은 적기는 언제냐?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점을 깨고 나서 마지막 추세선 구간, 이전 돌파 고점 73.7과 돌파 고점 매물대가 겹치는 구간, 정확히는 71.8부터 73.7까지 1차 지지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돌파 고점의 빗각 라인, 이 구간과 작년 11월 초반 트럼프 빔 시작이 되었던 상승 시작점 66.8이 겹치는 66.9, 69.4 구간이 2차 지지 구간이 됩니다. 최대 하락폭은 65.23 구간, 빗각과 겹치는 구간입니다. 1차 지지 구간인 71.8과 73.7 구간에서의 롱 반등은 단타로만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주요 저항대를 돌파하는 강한 상승은 60K대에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70K가 깨지고 나서 60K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롱 포지션을 계속 받아볼 예정이며, 여기서의 롱 포지션은 주요 저항대를 돌파하는 찐 반등의 시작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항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1차 저항대는 78.8에서 80 구간, 메인 저항대는 81.2와 82.3 구간입니다. 숏 포지션을 고려해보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시도가 가능하며, 상승 관점에서는 82.3을 안착해주는지가 첫 번째 추세 전환의 포인트가 됩니다. 고점에서부터 내려온 하락 추세선이 겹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변곡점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를 안착한 후에 다시 반등을 이어나간다면 88 그리고 85K까지의 반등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82.3 그리고 85K를 돌파하는 시점은 지금도 아니고 71.8 구간도 아니고 60K를 본 이후에 다시 돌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롱 포지션은 지금보다 저점을 깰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숏은 81.2와 82.3 근처에 딱 붙여서 잡는 게 손익비가 좋아 보입니다. 다만 돌파 시엔 85K까지 슈팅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손절 기준만 명확히 잡고 들어가면 리스크 대비 손익비가 좋아 보이는 타점입니다. 그 외에는 박스권 대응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합니다. 74.5와 82.3 이 범위 안에서의 횡보 가능성을 열어두고 단타 전략이나 둘 중에 한 곳 돌파되는 시점까지 관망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차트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저점 확인했으니 이제부터 오른다는 사람들 덕에 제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손절은 타이트하게, 욕심은 짧게 가져가야 승리하는 때입니다. 쫄지 마시고 근거 있는 자리에서만 매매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집중력이나 인내심이 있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30초짜리 쇼츠 영상도 그냥 넘기는데 긴 영상을 끝까지 다 보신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특별히 말씀드리자면 트레이딩이라는 걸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목표는 간단합니다. 실전 투자를 올바르게 해보자는 겁니다. 더 이상 운에 맡기는 도박식 매매가 아니라 차트를 제대로 읽고 보는 방법, 더 나아가서는 혼자서도 평생 차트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유튜브는 짧고 자주 보기가 어렵습니다. 저의 상황별 실제 투자 전략과 브리핑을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회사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모든 분들을 알려드리고 1대1로 새벽까지 소통하고 있습니다. 고래와 개미팀 커리큘럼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전업 트레이더로 가는 총 10강의 트레이딩 강의 자료. 둘, 고래와 개미팀에서 직접 개발한 5가지의 보조 지표. 셋, 저의 매매 계획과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립니다. 새벽까지 컴퓨터 앞에 앉아서 제가 실시간으로 하루 10회 이상 올려드리는 차트 분석과 브리핑을 실시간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 작은 차이 하나로 누구는 매번 청산당하고 누구는 하루 30만원, 50만원씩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습득하는데 2, 3개월도 걸리지 않습니다. 이 정도 투자해서 돈 버는 치트키를 배워가시는 건데 이 정도도 어려우시면 그냥 돈 벌 자격이 없는 겁니다. 참여는 조건 없이 무료로 가능하니까 혼자 어렵게 매매하지 마시고 이제라도 제대로 된 방법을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